어, 오늘은 지금 엠비씨에서 하고 있는 드라마인 메리킬즈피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그래서 메리킬즈피플은 어, 일단은 TVING에서 볼 수 있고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서 <laughs> 그리고 어, 이보영 배우와 이민기 배우와 강기영 요 세 배우가 나옵니다.
음, 음, 음,
핵심적으로.
음,
그리고 이 드라마의 가장 큰 특징은 안락사를 다루고 있다라는 부분인데, 그래서 안락, 안락사를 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약에 대해서 이제 그, 그 약이 필요할 때 그, 그 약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 깡패들과 경찰들, 그리고 각각 그 안락사를 할 수밖에 없는 개인의 상황을 다룬 약간 그 확실히 강기영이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영우 느낌의 드라마이다.
음, 음, 음. 아,
그래서
무용우?
우영, 그러니까 그런 에피소드별 스토리 라인으로 흘러가는 듯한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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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소재가 일단은 안락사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다룬 드라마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어, 좀 독특하다라는 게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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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강기영, 이보영 배우가 나왔다? 이 두 사람은 나쁜 일은 못해, 최소한.
<laughs>
그러다 보니까 안락사를 어떻게 묘사했냐면 가장 그 사람이 죽고 싶은 행복한 것을 하게 하고 죽게 해준다 라는 것이 그 안락사를 하는 것에 대해서 설득입니다.
음, 음,
그래서 대표적으로 활용되는 그 대사가 시한부 선고받고 오늘이 제일 기분 좋았어 라는 말을 되게 죽기 전에 계속 하잖아.
음, 음,
그게 너무 그 이 드라마의 소재를 보-, 바라봄에 있어서 재밌는 부분이다.
음,
그래서 특히 우리 둘 다 너무 울면서 봤던 그, 어, 조수영이라는 그 고등학생인 친구가 그, 그 친구인 학생한테 너무 좋아한다고 말하고 싶은데 그 말을 하고 나서 첫 데이트를 한 다음에 죽는 그 장면이
음. 고등학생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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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약간 신파적이지만 너무 큰 감동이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깊게 이 드라마에 빠져들게 하는 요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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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어, 나는 이원정 배우라고 조수영 역할을 한 그 이원정 배우 처음 봤는데
음, 음,
너무 연기를 잘해서 터칭이 너무 많이 됐다.
음, 너무 잘해서. 음, 진짜 신파적인 거 맞는데, 그리고 사실 시한부가 먹히지 않을 리가 없는데, 아, 근데 뭔가 막 약간 그, 그 시한부 나온 우리 영화랑 비교를 하자면, 우리 영화는 조금 너무 뻔했는데, 그리고 뭔가 시한부에 그렇게 이입이 안 됐었단 말이지.
어. 어. 아. 어, 어, 어.
근데 여기 나오는 시한부들한테는 왜 이렇게 막 마음이 가고, 그, 진짜로 나도 저렇게 아플 수도 있겠다. 나도 몇 개월 안 남을 수도 있겠다.
음, 음, 음.
그런 상황에서 나도 저렇게 안락사를 선택할 수도 있겠다.
음,
라는 생각이 막 계속 들게 만들더라고.
음. 그래서 에피소드들이 생각보다 되게 몰입감이 있고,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아, 이런 사람들이라면 안락사를 해도 되지 않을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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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설득력이 되게 크다라는 생각이 든다.
어, 맞아. 맞아, 맞아.
그래서 특히 지금 뭐 어트, 조금 산으로 흘러가는 느낌도 있긴 하지만 뭐 당뇨가 너무 심한 사람도 있었고 그 축구 선수였는데 무릎을 쓸 수 없는 사람, 그리고 그 수영이처럼 어차피 시한부인데 사랑하는 사람이랑 좋은 시간을 보내고 죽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게 아, 왜 이게 자꾸 설득력이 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막 생기고, 아니 설득력이 생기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뭔가 배우들의 연기 안에서 그런 히스토리들이나 그런 스토리가 궁금해지는 것도 생긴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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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어, 이 드라마를 보면서 내가 이 아까 에피소드들도 말했지만 가장 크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강기영이라는 <laughs> 배우가 진짜 연기를 잘하는 사람이구나.
음, 음, 어,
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오면 뭔가 우리도 알아. 오글거려.
음,
그리고 왜 이렇게 오버해? 하는데 따뜻해.
음,
그 가벼우면서의 진중한 그 우영우식의 연기가 <laughs> 그 강기영은 그 인상에서 오나 봐.
맞아. 어, 아.
그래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다.
그, 그 선을 되게 잘 타는 것 같아.
어.
가벼울 수 있는데도 뭔가 무게가 있어.
그러니까 아 저건 좀 이러면서도 그 다음 씬에서 또 그걸 하면 맞아 그럴 것 같아.
어, 어, 어.
그래서 막 너무 안타깝지만 그런 스토리 풀어가는 것들이 너무 대단하다.
음, 음,
강기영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지금까지 지금 한 육 화까지 나왔는데 뭔가 히든한 게 많다 이 드라마.
음, 음,
지금 곽선영 배우도 있고 그리고 권해효 신부도 뭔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보영 자체도 왜 이런 역할을 하고 있는지가 궁금하고 이민기에 대한 것들도 조금 뭔가
음, 음, 음. 이민기도 사실 좀 반전이긴 했지.
어 그런 부분들이 얽혀 있어서 되게 이 스토리 라인을 잘 풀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든다.
음, 음.
그래서
그러니까 난 그리고 조금 조금 불안한 게 지금 사실 한 회당 뭐 그 에피소드별로 이 환자 이 사람이 안락사를 하고 싶은 이유 막 이런 거에 이제 조금 초점이 안락사에 맞춰졌다면 이제 조금 뭔가 이민기가 조금 더 분량이 더 <laughs> 커지면서 어, 어, 경찰과 의사의 싸움이 되지는 않을까.
어, 어. 경찰의 분량이 그 그게 조금 어 맞아요.
음, 그러면은 우리가 또 보기에 좀
애매해질 수 있어.
음, 음,
왜냐하면 사실은 그 우리가 말한 그 고등학생의 에피소드가 삼 화의 에피소드인데 일, 이 화에서 이민기에 대한 에피소드를 너무 허비했다.
음. 음, 음,
그러니까 안락사라는 것에 대해서 행복한 날 죽게 해주겠다라는 그 설득이 온 다음에 이민기 에피소드가 나와야 되는데 아, 나 일단 시청자를 확보해야 되니까 반전 앞에 이 화만 딱 주고, 그러니까 그게 너무 편집이 아쉬운 게 너무 눈에 보인 거지.
음, 음, 음.
그래서 어
그렇다고 이민기가 그렇게 매력적으로 나오는 것도 아닌 것 같아.
맞아요. 그리고 이민기가 아픈 사람에서 시한부다? 아 솔직히 드라마 한두 번 보는 것도 아니고 이민기 그렇게 허비될 배우 아니라는 거 다 아는데 오히려 일 화에 이상윤 배우가 그렇게 빨리 죽어서 오히려 그게 당황스러웠던 거지.
어, 어, 어,
그걸 우리가 다 아는데 이렇게 한다? 그건 조금 어, 제작자의 그 에피소드 배치의 미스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다.
어. 아니, 그리고 우리가 요즘 경찰 나오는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잖아.
그쵸.
근데 이제 경찰들이 이제 무능함의 <laughs> 아이콘으로 나온 드라마들이 <laughs> 맞잖아.
베이스야. 맞아.
그러니까 이번 경찰에 대해서 나는 진짜 믿음이 전혀 없어.
맞아요. 맞아.
그 믿음이 어, 그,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보여주기도 했고 별로 기대가 되진 않는다.
그래서 어. 어. 그래서 일단 지금까지는 어찌저찌 꾸역꾸역 잘 끌고 왔어.
음. 어, 안락사에 대해 다루는 건 좋은 것 같아.
그리고 어, 안락사에 대한 다룬 것, 마약에 대한 부분, 그리고 사실은 그 엘지비티적인 부분들도 담았다는 거.
새로워. 음, 음,
그게 그걸 엠비씨에서 한다라는 거 되게 큰 발전과 혁신으로 볼 수 있는데 어, 제발
음, 맞아. 많이 발전했네. 음. <laughs> 제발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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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끝내줘요.
잘 마무리해라.
재밌게.
그래서 지금까지는 한 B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볼 지금 팔월은 볼 드라마가 많이 없어서 그냥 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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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우기용으로 한번 철학적인 부분을 고민할 용도로 한번 볼만했다.
음, 아, 음, 음.
그래서 A인 것 같아.
난 지금까지는 A인 것 같아. 음.
어, 그래서 그래요. A든 B든 뭐 잘 한번 보면서 그냥 잘 끌고 가줬으면 좋겠다.
망치지만 않으면. 음.